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리의 마지막 밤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를 보세요. 고의 별이 빛나는 밤이 생각나지 않나요? 저희는 파리 시청사에 왔습니다.
파리 일주일 동안 어떠셨나요?
파리 일주일 너무 로맨틱했고 뭔가
여기는 <laughs> Hello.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French 뱉어가 뭐야? 응?
Mais moi, j'ai jamais foutu les pieds dans le jardin.
유쾌한 아저씨를 만났다. 아까는 청소부원이 우리 초콜릿 뺏어갔는데. <laughs> 거기 어디 가세요?
아니, 그냥 한번 보려고. 꺼도 될 것 같아. 너무 관종.